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지지. 맞잖아. 그럼 봐봐. 내가 에프엑스를 표현할 때 야를 음 봐봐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뒤에는 ax 플러스 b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? 삼 차식이라 했으니까.
아, 네.
그리고 fx 플러스 일이라는 건 x제곱 플러스 이로 나눠 떨어진대 이거고 나머지는 모르니까 얘를 px 플러스 q라고 둘 수 있지 않을까?
응? X 플러스 이.
왜냐면 우리가 fx 플러스 육이구나, 육. 음. 됐니?
네.
그럼 이렇게 두는 거 따라와서 못 따라왔어? 근데 에프 영이 얼마래?
F 영은 이요.
그럼 위에 대입해보자. 일단 대입해. b는 얼마게?
영, 일, 영. 어, B는 예?
에프 영이 이라며.
에프 영이 이면 B는 이요.
그치.
확실히.
다음 또 대입해.
밑에다가 또 영.
음.
F 음, 팔은 팔은 이 Q니까 Q는 사.
음. 됐어?
네.
그럼 이제 이거를 노가다고 노가다.
네.
같다. 여기도 fx, fx 있으니까. 비교해서 p하고 a 구하면 정답이야.
알겠습니다.
할 수 있겠어? 그래.